예, 이곳은 광주 오일팔 민주 열사들이 묻힌 어, 민주화운동 국립공원입니다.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에 산화에 가신 민주영령들이 묘역입니다. 어, 제가 팔십 년 오월 광주가 해금된 이후에 광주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광주의 참상을 직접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광주는 어, 한국 민주주의를 지킨 최후의 보루 같은 그런 어, 역사를 써주셨습니다. 많은 희생으로 우리의 민주주의가 지켜진 것입니다. 제가 정치적 결단을 할 때마다 광주 민주영령들께 먼저 보고를 하고 또 이곳에서 어, 그 출정에 다짐을 하곤 했었는데, 오늘 또 경기도지사 후보 예비 등록을 하고 또 출마 기자회견 후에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그 무도한 윤석열 당선인의 시민을 무시하고 또 국민을 무시하고 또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이러한 모습을 도저히 그냥 묵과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드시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서도 또 경기도를 꼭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 영령들의 원혼을 빌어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 영령들이여, 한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데 앞장서신 모습 잊지 않고 역사를 후퇴시키지 않도록 살펴주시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염태영 합니다. 다시 한번 염태영 합니다.